이선 찾았다 야.
어찌나.
가방에 있더라.
염소똥 옆에서 밥 처먹고 있다.
어, 야, 그거 아이가?
뭐
건딸기 들어있는 거가.
이거?
어.
아니.
아이가.
그들은 아침을 먹는다.
이 아몬드랑 시리얼밖에 없는 건데.
나 이거 건포도 빼면서 먹어야 되는데.
건딸기는 맛있는데.
배는 고프지만 편식은 한다.
옷이 넘친다. 넘친다. 너무 많이 넣었다.
지금 머리가 왜 이래?
그지 같다. 네? 그지 같은 거 찍어라.
네가 더 상크지 같다.
전혀 성격, 진짜 성격 이상하지.
누가 누구한테 지금 거지라 하면 씨, 네가 완전 거진데. <laughs> 니 노끈 봐라 씨. 신발에 끈 봐라 정말.
와, 이분이 캠프원에 가시는 길인가?
누나 안에 안 돼. 나 바깥에 앉을래.
어, 난 아니 더 좋더라. 이게 뒤로 가도, 니는 지금.
어, 옥자 일어나.
와, 뭐요? 땅이네.
<laughs>
여기 뭐 현란한 애 있다.
이거 무슨
럭키징.
신납니까?
너무 신난다.
얼굴 폈네요.
너무 신난다.
<laughs> 또 한번 뒤로 보시죠. 고개 안 돌아옵니까?
무려.
<laughs> 봐봐, 갑자기 신나지. 맞지? 본점처럼.
우리 있는 데가 좀 크니까.
있는 거야.
저 의자 가서 앉아 있을까?
어휴.
Is it the normal?
우리 벌써 이틀이네.
응.
다시 절로 나가야 되네 또.
아니, 체크아웃이지 뭘 나가.
이틀 하고 나머지 아 맞네.
Are you filming?
Hello.
Hi. <laughs> So they have not checked out yet.
Uh-huh.
So you guys are welcome. You can just leave your bags here if you want to put them in the gear room to store them for a couple hours.
I think here's fine.
Okay. And they should be out by 11.
Oh yeah.
Yeah. So I'll have your book all ready for you by 11. And
So we're gonna go climb now. Maybe late afternoon. We're gonna self check in.
yeah, perfect.
Yeah.
Sounds good.
Okay. Thanks a lot.
Cool. Yeah. Do you need anything else?
Do I have to write something? My passport number or something? 우리 짐 여기 놔두고 가기로 했어.
Let me check.
오케이.
야, 내 길 안 찾을래? 너가 찾아라. 개쌍욕 듣고 두드리 맞을 것 같다 잘못하면.
<laughs> 아시기 도전해봐라. 어저께 니 확률 완전 좋았다 이가. 근데 애들이 지금 너무 예민해 있어가지고 오늘 틀리면 완전 안 좋을 것 같다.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laughs> 저거 집 앞에 우체국 이것도 모르고 뭐 있는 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laughs> 자, 동윤아, 저 재수 저쪽으로 먼저 보내는 영상 창 그거 해보자. 뚜를 보내라.
걸어 이러면서.
<laughs> 네가 문을 닫아주는 사람하고. <laughs> 아, 작은 문 있었어?
<laughs>
이거 찍고 싶은가 이거. 눈물 흘리고 울부짖어라.
문 열어달라고 애원해봐.
울부짖어라.
<laughs> 아까 이걸로 화낸 거, 길 때문에
울부짖어라 유태인.
안구.
화낸 거 미안하다고 해.
울부짖어라 유태인.
안구.
유태인을 울부짖지 않는다. 되게 수초해가지고.
<laughs> 1위?
잘못 들어가면 근데 이쪽에
종 달고 있다. 안녕.
조심해야 된다. 발차기 한다.
근데 얘네들은 왜 안 도망가네? 집에 키우는 건갑다.
키우는 거네. 사람 많이 보는 애들이.
응.
Hey guys, 여기 봐.
먹어.
동윤.
또 맛있는 거 가져. 그거 아닌갑다.
누가 너무 온나?
싱싱한 거 한번 뜯어봐.
세상의 끝이다.
자, 이제 오늘은 <laughs>
멘트 날리라. 세상의 끝. 세상의 끝.
먹어.
또 입에 들어갔는데.
안 먹는다.
아이고 시작이네. 또 올라가겠네.
아, 이제 바로 기어 올라갑니까? <laughs> 이번엔 흙길에 고바위냐?
응. 내려놓고.
내가 앞으로 해서 찍고 가보겠어. 네 앞에 가.
아, 그렇게.
내가 그때 찍는다고 한 게 이거였는데.
오늘 티 짠짠한 거 입었으니까.
아니, 원래 브라가 엄청 빡빡해. 빡빡해. 맨날 거기 휴대폰 꽂고, 이 얘기 다 들어가네. 휴대폰 꽂고 자전거 타거든? 야, 얘 머리를 좀 올려야 되는가, 얘가. 엄마. 아, 야, 많이 지쳤다, 야. 이거 근데 이렇게 힘드냐? 신은 왜 벗겨지냐?
왔네?
벌써?
어떻겠구만. 거의.
발 걸으니까 괜찮나, 걸어보니까.
올라갈 때 아프긴 한데 괜찮아.
아, 아, 속수야.
너무 전반 중이고. 받아주라 동윤아. 네가 올리뿌라 동기라.
<laughs> 자꾸, 자꾸 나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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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괜찮다. 올라가세요.
세상의 끝은 가깝네.
어우, 다리야.
아이씨, 와, 높다. 아이씨. 으아.
야, damn it!
저 시기 기어 올라오는 거. 됐다, 됐다. 아, 여기야?
어.
여기.
더 피노 근데 애매하네.
어. 와.
딴 건 다 평화롭게 해놔.
위에 슬링이가. 슬링이야.
릴레이 보기가
맞지?
누가 타는 게 아예 저 끝까지 가면 사람 많이 와야 돼.
위험천만, 위험천만. <clears throat>
더블 체크 보고 와야겠다.
완전 끝에 나무 밟고서 그냥 보이.
볼트?
골드.
볼트 맞지?
볼트 저건 것 같다. 어.
동현이 안녕 한번 하세요.
안녕.
한식이는 초집중이네 춥대더니.
그는 belay 중이다. 허공에서. 표정이 좋지 않다. 힘든가 보다. 어이구야. <laughs> 진짜 belay 장인이다. <laughs> 뭐고 쟤? 허공에 있노? 허공 이선생.
러브러브하네 오늘.
큐파가 이렇게 들어간 큐파 아니고 이렇게
<laughs> 지금 동현이 너무 귀엽다 지금.
볼트 오른쪽 위에.
나 찍은 것 같아.
안전하게, 무조건 안전하게. 알겠습니다.
와, 이거 근데, 아, 아니네. 와, 야, 이거 니 세게 팍 날리기 잡았다 이거. 뒤에 다 깔렸겠는데 여기. 좁네.
근데 생각보다 안전하게. 아, 옆 키퍼.
지금 열 몇 개 들고 4개 들고.
등반 4일차. 이상해지고 있다.
아,
제정신이 아니다.
따라가, 따라가.
타켓에서 만난 호모사피엔스.
안 내려가, 씨. 잘 타고 있다. 이 킥은 하고 옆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틀다 해도 된다.
아씨, 얘 봐, 얘도
지금이라도 빨리 말해라.
1킥 남겨놓을게, 이메라.
너 괜찮은 거 맞냐고?
내가 볼 때는 멘탈도 신발 정도 되는 것 같아, 지금.
<laughs> 멘탈이 신발이란다?
<laughs> 지금 뚜도 이 정도 됐고, 또 평소에 평소 뚜가 아니다, 이가 지금.
무슨 소린데? 그러니까 니 오늘 좀 이상하다.
어제부터 좀 몸살이 올 것처럼 시들시들하더만.
니 그거 왜 문 열고 자냐? <laughs> 아니 미치겠네 진짜.
열나는 거 아이가, 밤에.
아픈 거 아이가 혹시?
근데 아픈데 그렇게
몸살기가 있나?
엘리베이터 작동 안 하나?
작동한다.
와 좋았다. 계속 엘베 하면 안 되나 그냥?
계속, 아니, 지금 편해.
뭐 풀 건가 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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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까 잡았던 거 발. 오른쪽 멀리도 있고. 저기도 홀드가 있었네. 좀 싸고 해.
나올 것 같긴 해.
나이스.
잠시만.
나오기를.
셋.
추락이다. 아이가. 나이스.
자일 링으로 해서 손을 잡았다면
자, 출발.
누나 이것 좀 잡아줘. 그러면 손 뽑아줘 잘못하면.
손 들어줄까?
오케이.
요대로 좀 잡고 있어줘요. 이거를 빼서
자.
이렇게 한번 넘기고 다리 바꿔서 좀 원으로 만들어주세요. 한번 다시 같이.
발이 먼저 오른쪽으로 다 가야 되는데.
그러면 다시 내고.
추락할 수 있겠나?
근데 10에서 맞다.
하나, 셋.
달려.
자르면 임마 이 90짜리인데 자르면은 30밖에 안 된다고 임마.
아우, 이 흑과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아, 또 이걸 비결을 알았다.
응? 뭐?
내 같은 놈이 수거하면서 클따하면서 쓴 거다. 레알 이게 나를 살릴 것 같은 느낌.
저기 놓고 손 안 빠지는 거 아이가 또. 조심해라. 밑에
오, 말 된다. 각도 나오네.
후파 있으니까.
자, 출발.
출발.
야, 너무 잘한다, 근데.
응?
잘한다고.
오케이, 10.
펜.
쟤들 짬이 있잖아. 스페인도 갔다 왔고 거기서 고생한 것도 있고.
경험이 제일 중요한 것 같다.
좀 내려줘.
이게,
내려줘.
좀 더. 오케이.
무조건 많이 해본 사람이 잘하는 것 같아.
운동 기본적으로 짬이
기간이 제일 중요해.
경험치가 있어야.
응. 너무 많다, 이 범위랄까? 뭐랄까?
자꾸 새로운 걸 하는 사람들은 빨리 늘겠지.
오케이, 출발.
출발.
안 그래? 약간 막 새로운 거 힘들어하고 이거 하면 그 다음 거 힘들어하고 이러면 또 <clears throat> 야들 특징이 보면 새로운 게 생겨도 막 힘들어하질 않잖아. 짜증을 내거나 그냥 하면 되지 뭐 이런 느낌이야.
응.
오케이, 출발.
출발.
오케이, 10.
펜. 또, 다시, 다시,
아직 아니다.
10.
펜.
멀리 발, 멀리 발 위에. 와.
간다.
저 위에 거 잡아놓고 풀지.
됐다. 출발.
오른손.
이거는 똑같아.
아니다, 잠시만.
완벽하네, 한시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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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니는 끝까지 안심이 잘 안 됐다. 고생했다. 푹 내려온다. 푹.
수고했어.
수고하셨습니다.
내일은 쉬.
뭐라고 내일 쉬어야겠다고?
<laughs> 내일.
<laughs>
대박이다. 내일은 쉬어야겠다.
나가자며.
내일 bouldering 갈래?
아, bouldering 같다.
가자. 난 재밌을 것 같다.
아이고, 발 괜찮나? <laughs> 와, 미친놈아.
아, 좀 털자 먼저. 나오지 마라.
하산.
나
아이고야, 고생했다.
4일차.
어디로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내려가.
동길이는 정신을 잃었고,
<laughs> 이거 아닌가 아이가?
동규이는
여기 맞다.
이리 내려갔어?
이 누나 벌써 길을 잃었다.
아니 나 너무 여기 가팔라가지고 이리 가야 되는 줄 알았어.
누나 4일차 정신을 잃었다. 가자.
야, 찍어줘라. 원래 이렇나?
야, 이거 맞나?
갔다 왔다 쟤.
야, 찍고 있나 잘.
찍어야 돼? 와, 멋있다.
한 명씩.
호모 데르 뭐였지?
야, 나 이게 지금 벼랑 끝이라서 이게 아닌 줄 알았지.
네르엔탈인?
생각해보니까 올 때 나도 던져서 클라이밍 했었다.
이렇게 기어 올라왔나?
네안데르탈.
또 바나나 받아도.
봐봐.
잘하네.
나도 엄마 어느 쪽으로 가지나?
아, 깜짝이야, 씨. 있어봐라, 있어봐라.
올 때 쉽게 왔는데 왜 이렇게 어렵게 가지?
동윤이 쪽이 맞는갑다. 이렇게 무섭게 직진 아니었다. 이렇게 아니었다. 가팔. 이건 조금 옆이네.
누나 직진 가야 영상이 이쁜데.
여기 계단으로 내려가진다.
영상이 이쁜데.
영상이?
뭐야, 길이 있었다.
무서워. 아, 이거 뭐 있네 여기.
오르막길이 있으면 내리막길이 있는 법. 이거 동윤이 노래인데 내가 왜 부르고 있노? 내 이거 들고 내려갈 수 있는 거 맞나?
여기가 더 예쁘네. 이렇게 와 동그랗게 산으로 딱 그거 돼.
원장이시 이거 하나 던져주시니?
누나 근데 여기 있으면 인스타를 못해.
You know,
왜?
저 화장실 아니다.
인터넷 안 터지는데?
아, 아예 안 터지나?
지금도 한 칸인데?
아, 그래?
겨우겨우 한 칸.
나는 아예 안 터져서
Hello.
옆면 안 봤는데 아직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감튀가 미쳤다.
옆면 두께 봐봐라. 니 반할걸?
와, 한 번에 다 나왔다.
와.
네가 말한
감사합니다.
감치가 야.
콜라 하나 몰래 나가 없다.
와, 뭔데? 콜라 갖고 올까?
이건 콜라 값입니다.
콜라 콜라
콜라 두 개 갖고 온다. 콜라 두 개 아니면 사이다 하나, 콜라 하나.
콜라.
콜라 두 개.
콜라.
사이다.
사이다 하나, 콜라 하나. 뭐, 네 개 갖고 올까?
아사리 4개 먹자.
4개 하자.
작더라.
아, 그래, 그래. 너네 다 마시대. 병도 작더라.
아따 씨, 오랜만에 보는 햄버거다.
아.
좋네. 고기장도 있네.
고기장도네.
야, 우리의 새 집입니다.